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중요하면서도 또 귀 기울여야 되고 또 여러분들에게 혹여나 도전이나 좋은 정보가 될까 싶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한번 질문을 여러분들께 던져볼게요. 많은 분들이 오버랜딩을 하기 위해서 어, 유라시아 방향 쪽으로 나가죠. 블라디보스톡을 통해서 현재로는 이제 중국과 아, 그리고 타, 타이완 쪽으로는 어, 차를 운송하고 운행할 수 없기 때문에 막 그쪽에는 이제 길이 막혀 있고, 그렇다고 이제 말레이시아 방향 쪽으로 해가지고 동남아시아 일부만 돌고 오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 좀 답답하죠. 나라가 몇 개 안 되고 또 미얀마라든지 인도를 또 경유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위에 또 파키스탄도 있고 쉬운 코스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한 사람이 이제 출발을 하니까 이제 유라시아 방향 쪽으로 해서 블라디보스톡으로 건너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 한번 듣고, 왜 속초나 동해에서 차를, 차량을 실어서 블라디보스톡으로 가야 되면은 왜 우리는 평택이나 부산에서 미국으로 차량을 보낼 수가 없을까요? 왜 그쪽으로 안 가실지 모르겠어. 그런 질문을 좀 한번 더 던져보고 싶습니다. 아마 그쪽으로 가시는 분도 어, 직접 거의 없는 것 같고, 선행을 해서 또 케이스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업체들도 어, 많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정보도 많이 있지 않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오늘 그쪽 미국향, 즉 북미 쪽으로 또는 남미 쪽으로 가는 어, 어떻게 가는 방향을 한번 제가 제시를 좀 어, 방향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어떻게 미국 가냐, 내 차로 갈 수 있느냐, 저의 대답은 why not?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제가 단언해서 말씀드리건대 에, 아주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 우리가 미국에 이제 가는, 가는 거는 이제 미국은 이제 북미를 대표하지 않습니까? 이제 미국만 건너가시게 되면은 바로 지척에 대서양을 건너면은 어, 유럽과 아프리카 반도로 이어지고, 물론 유럽 가게 되면은 계속해서 오면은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또 거꾸로 올 수 있겠죠. 또 유럽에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아프리카이고 그렇습니다. 북미 대륙에서 앞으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중남미와 남미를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아, 제가 생각해 본 바로는 한국이 태평양 너무 외쪽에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 모든 그 여행의 시작을 만약에 북미 쪽에서 하게 된다면은 사통팔달이죠. 음, 아무데나 아무 방향이나, 그리고 대륙과 대륙을 넘어가기가 아, 그 뭡니까? 아, 트래픽도 많고 해서 경제적이고 또 서-, 어, 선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넘나들기가 상당히 좀 편합니다. 근데 왜 우리가, 우리는 미국 쪽으로, 즉 북미 쪽으로 갈 생각을 안 해볼까요?
제가 오늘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해답을 좀 한번 하나씩 하나씩 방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이 간단치가 않아요. 그래서 동영상이 이번 회 갖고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고, 앞으로 십 회가 될지 이십 회가 될지 제가 한국에 머무르고 있는 동안에는 꾸준하게 제가 뭐 여기서 이제 한국 여러분들 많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 대한 어떤 집중적인 이제 탐사라고 그래야 되나요? 구석구석을 좀 한번 찾아보고 싶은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또 많이 알고 계시고 갈 수 있으니까 가급적 어, 한국 영상은 어, 아주 특이하고 재밌는 것 외에는 좀 절제를 하고, 어, 가급적이면 제가 여기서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아, 어떻게 우리가 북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전 세계 overlanding을 좀 해볼 수 있을까 하는 쪽에서 어, 제가 포커스를 잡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긴 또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많은 회차 영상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차곡차곡 여유 있게 단계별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이어나가도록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노트 준비하시고 그리고 끈기를 가지시고 끝까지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북미 대륙이라고 하면은 어, 나라가 우리가 대표적으로 미국, 캐나다, 그 위에 이제 알래스카 있죠. 그리고 캐나다 동부에 그 뭐 조그마한 나라 뭐 피에르, 생피에르, 뭐 미클롱인가 <laughs> 하는 또 이상한 또 조그마한 나라 하나 또 있고, 이제 멕시코, 멕시코 옆에 벨리즈, 아, 거기가 이제 니카라구아인가? 니카라구아? 어, 과테말라, 과테말라가 있고 밑에 에, 또 엘살바도르, 어, 온두라스, 니카라구아, 어, 코스타리카, 파, 파나마 뭐 이렇게 쭉 연결되죠. 거기까지 이제 차가 한번 이제 넘어가면 거기까지 다 갈 수 있어요. 남미로 내려갈 땐 또 배를 타야 되지만은. 그래서 일단 미국 쪽으로 한번 건너가게 되면은 어, 우리가 어, 상당 기간 동안 그 나라를 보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음, 그래서 거기 그러면 이제 어떤 방법이 있고 시간은 또 얼마나 걸릴까? 한번 대충 개론을 보면은 우리가 한국에서 자기가 만들어 놓은 캠핑카를 가지고 어, 배에다 싣고서 어, 미국에 에, 에, 입국을 해서 어, 일시 수입 허가, 그러니까 뭐죠? 우리나라 이제 말하면 티아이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Temporary Import Permit을 받아서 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기간은 이제 일 년이고요.
어, 그런데 이제 다른 나라하고 좀 다르게 한국에서, 어, 우리 캠핑카를 미국으로 수출, 이제 일시, 일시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꼭 그, 저기 뭐죠? 어, 무비자로, 무비자로 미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 에스타인가요? 이에스티에이 시스템을 거쳐서 허락을 받고 출발 전에, 에, 서류를 준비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에 들어가기, 배에 실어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이에스티라고 하는, 어, 서류를 작성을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뭐냐면 미국 쪽에서 받는 에이전트가 한국에서 배를, 에, 배에서 어떤 어떤 화물이 일시적으로 미국에 들어오기 위해서 그를 신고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 서류가, 아, 추가적으로 아이에스티라고 하는 서류를 해야 되는데, 에, 해외에 그 뭐 예를 들어 샌프란시스코나 롱비치에 있는 항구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뭐 우리가 있는 뭐 대한통운 말고 뭐가 있죠? 한진 그룹에서 하는 뭐, 이, 뭐, 저, 그런 분들은 잘 몰라. 이삿짐만 알지. 그래서 하여튼 그런 에이전트를 또 찾아야 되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제 평택항이나 또 부산항에서 컨테이너에서, 어, 선적을 시켜서 보내시면 모든 그 수출입 절차를 그쪽 에이전트로 넘기시는 한국 에이전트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예, 여기서 가장 이제 핵심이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아이에스티라고 하는 문건을, 어, 작성을 해주고 신, 미국 세관에 신고를 해줄 수 있는, 어, 그러한 미국 측 에이전트를 한국에서, 어, 구하고, 또 한국 쪽에서 있는 파트너들이 그런 거를 잘 안 해보고 뭐 일괄적인 무슨 상품 수출이나 이런 것들을 해봤기 때문에 일시 수출을 해보신 업체를 찾으시기가 매우 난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그냥 개요로만 될 수 있다. 어렵지 않고, 어, 특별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한국에서, 어, 수출 에이전트 그리고 하시면은 제가 수입할 수 있는, 어, 샌프란시스코 쪽이나, 아, 엘에이 롱비치 쪽에, 에, 있는 아이에스티를 취급해본, 어, 업체를, 어, 뭐니까, 그러니까 뭐라죠? 통관업체죠. 음. 업체를 소개해드릴 수 있지만 여러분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그게 아니고요. 첫 번째죠. 아, 두 번째 이제 손쉬운 방법으로는 이제 렌트카를 하시는, 어, 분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이제 미국 가시는 분들. 왜 그러냐면은, 어, 차량을 거기서 뭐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게 삼 개월짜리 이렇게 <clears throat> 비자 없이 비자 면제 협정에 의해서 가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잠깐 뭐 렌트카에서 이 개월, 삼 개월 단위로, 맥시멈 삼 개월 단위로 해서 일정 구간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제가 말하는 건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어, 미국 대륙을 어떻게 석 달 내에 보겠습니까? 음, 그죠? 예, 그리고 또 카나다를 어떻게 한 달 내에 볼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래스카부터 시작을 해서 어, 카나다 동부와 서부, 그리고 이제 미국의 사십팔 개 주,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아까 말씀드린 저쪽에 파나마까지, 또 기분이 나면은 배를 타고 남미까지 다 돌고, 어, 남미도 돌고 에라 또 간 김에 그럼 또 가자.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방향이나 유럽 방향으로 가셔서 아프리카도 보고 유럽도 다 보고, 그리고 중앙아시아를 건너서 어, 실크로드를 통해서 블라디보스톡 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어, 장기 이 장거리 여행을 말씀을 드려서 제가 초점을 하는 거는, 자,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차를 가져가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필요하시면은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가이드를 해줘서 나중에 별도 영상을 만들든지, 저의 오늘의 초점은 어떻게 미국에 건너가서 거기서 차를 사거나 또는 만들어서 여행을 하고, 아, 나는 미국 저 북미 쪽만 하고 돌아오겠다. 그럼 또 차를 팔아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은 차량 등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미국 내 문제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거에 관한 일반적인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또 그게 또 어렵냐? 여러분이 잘 듣고 또 미국의 풍습이나 관제, 여러 가지 그, 어, 법률 규제 사항들, 어, 준비해야 될 것들을 잘 준비해 가시면은 전혀 어렵지 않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영상의 포커스는 잠시 뭐 이, 삼 개월 다녀오실 분들을 위한 것들은 아니에요. 그냥 각자 알아서 렌트카 하시고, 어, 코스를 잡아서 다녀오시면 될 것 같고, 저의 지금 이제 서제스천은 뭐냐면은 최소 일 년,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대륙을 이제 미국을 기점으로 해서 돌아다니시면은 뭐 오 년, 어, 칠, 팔 년을 계속 하셔서 차를, 한국 차를 가져가시는 것보다 미국에서 사시고, 어, 파시거나 또는 중간에 여행지 중에서 어떻게 그럼 팔고 또는 아니면 폐차를 시키고 미국에 들어올 건가 하는 것들에 대한 굉장히 통괄적인 얘기를 오늘 스타트를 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얘기의 범위가 여러분들하고 맞을 수도 있고 아니 맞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만 선발해서, 어, 취사 선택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지금 영상부터는 조금 이제 저도 말을 천천히 하고 하나하나씩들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다 보면은 다소 우리가 어느 숲속을 가-, 걸어서 어느 방향으로 지금 이 얘기가 전개되는지 잠시 혼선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영상부터 시작해서 이어지는 영상을 순차적으로, 어, 시청하실 거를 전제로 해가지고 다음 회에서는 이번에를 보셨던 거를 전제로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한국에서 오실 때 준비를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운전면허겠죠. 당연히 한국의 운전면허는 딴 나라와 좀 다르게 십 년이라고 하는 장기 기간을, 어, 유효기가 상당히 길어요. 아주 큰 장점입니다. 요즘에는 또 무료로 뒤에다가 영문 그 뭐죠? 영문 운전면허증? 영어로 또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붙여주기 때문에 에, 현재 우리나라 그 영문, 어, 그 운전면허가, 어, 가용할 수 있는 나라가 뭐 삼십육 개국인가? 잘 모르겠네. 여러분이 확인해 보세요. 정도 됩니다. 뭐 미국에서도 이십육 개 주인가에서 통용이 되고 한다 그래요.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한 현장 경험들을, 어, 하나하나씩들이 이제 이 얘기 중에 나올 겁니다. 어쨌거나 이제 돈 크게 안 드는 운전면허증을 십 년짜리로 받아오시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십 년 동안 운전하는 동안에 운전면허를 분실하지 않는 이상에는 걱정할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효기간이 <laughs> 만료가 되면은 그거 어떡합니까? 그냥 또 들어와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어, 상당히 우리나라 십 년짜리 그 운전면허는 유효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우리가 그 국제면허라고 하죠. 혹, 혹여나. 그런데 이제 대개 에, 북미나, 아, 제가 뭐 아프리카 각각의 나라는 잘 모르겠어요. 어, 북미, 남미, 그리고 이제 유럽을 여행하는 때에는 그 국제운전면허증 뭐 그렇게 에, 액세서리일 뿐이고, 또 이제 유효기간이 일 년이다 보니까 아, 중간에 여행하는 중간에 뭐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도 이제 다소 이슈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 운전면허증은 뭐 그 가격이 뭐 이삼만 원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진 하나 찍고, 어, 뭐 도장 꽉 찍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행 중이라도 여기에 대리인을 지정을 해가지고 한국에서는, 어, 그 종이로 되어 있는 국제운전면허증을, 어, 또 새롭게 발급받아서 우편으로 배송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에, 국제운전면허증에 대해서는 크게, 에, 뭐 액세서리 정도로, 어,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그런 이제 운전면허증이 있고요. 물론 여권도 우리가, 어, 유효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고, 여권도 페이지 수가 요즘에는 이제, 에, 그 엔지피라고 그러죠. New Generation Passport인가 나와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 그 스테, 그 저기 뭐죠?
여권의 에, 그 새로운 또 그 인증 방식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뭐 프린트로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요즘에는 이제 레이저 기술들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플라스틱에다가 사진도 레이저로 막 암각으로 엮고 막 뒤로 빼고 앞으로 빼고 여러 가지 이제 국제 또 새로운 스탠다드가 생겨서 어 저도 엔지피를 갖고 있습니다만 요즘에 여러분이 한국에서도 새로운 여권을 시작하게 되면은 뭐 권색인가요? 어, 권색으로 나오는 여권을 준비하시고 또 거기에다가 또 passport book이라고 그래요. 음, 정규 어, 여권이 아니고 페이지 수가 뭐 오십육 페이지에 달하는 두툼한 것들을 가지고 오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특정한 케이스에서는 어, 같은 동인이라도 passport를 두 개씩 만들어 줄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 일 인당 passport 한 개가 아마 원칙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쨌건, 어쨌건 어, 일단 passport의 유효기간이 크면 좋고 또 페이지 수가 많은 것이 에, 유리합니다. 자, 그걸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 passport가 이제 준비가 되시면은 그 다음 단계로 미국이나 오시게, 미국에 오셔서 차량을 구입을 하시기 위한 어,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이 비원, 비투, 즉 비원은 뭐냐면 비즈니스 어, 비자예요. 비투는 tourism, 그러니까 이제 여행자 비자입니다. 그래서 비원, 비투의 비자를 미국 대사관 또는 부산의 총영사관에 가셔가지고 받으셔야 됩니다. 어, 거기에 이제 받으실 때 여러분들이 뭐 그 전에 여기저기 뭐 여행을 다녔던 어, 옛날 여권에 에, 그런 것도 좀 첨부해 가지고 또 거기에 가실 때 에, 내가 예전에 이러이러한 어, 차량 여행을 하기를 좋아한다. 뭐 이렇게 해서 내가 여행을 장기 여행을 떠나기 위한 어떤 나름대로의 에, 어떤 근거, 이유들을 좀 한번 준비해 가시고요. 아마도 가실 때 미국 그 대사관에서 제일 보기가 좋은 게 이 친구가 과연 돌아올 건가 아, 하는 거에 대해 또 초점을 가져요. 그래서 여기에 뭐 내가 집도 있다, 뭐 내가 공장도 운영을 하고 있다, 뭐 등등 내 뭐 사회적인 지위가 이 정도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있으면 참 좋겠죠. 해서 내가 반드시 이 미국에 불체를 하지 않고 돌아온다라는 어떤 뉘앙스를 풍길 수 있는 것들도 어, 준비하시고요. 어, 특별히 이제 뭐 미국 대사관에서는 어, 미국에 가서 어, 요즘에 한국 사람들이 그 원정 출산이라고 그러나요? 엘에이나 가면 그런 데 가면 업체들 많아요. 그런 데 가서 이제 애를 낳고 애들을 어, 뭐 미국 시민권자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작업들을 하는 사람들을 아주 예의주시해서 보시지만은, 다행히 이제 저희 채널에는 좀 나이 잡수시고 은퇴하시고 이제 은퇴 준비하시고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사단은 벌어지지 않겠죠. 음, 그래서 어, 내가 돌아올 거라.
어떤 심증을 보여줄 수 있는 거를 준비하셔서, 제 지금 기억으로는 아마 일 인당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비자 fee를 준비하시고, 어, 디에스 백육십인가? 그 non immigration, 그러니까 비이민 비자, 아, 신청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어, 제출하시면은 인터뷰를 통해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전제는 뭐 애들 졸망졸망 달리고 이렇게 장거리 여행, 장시간 여행을 하는 게 아니고 맥시멈 이 인 부부가 가는 걸로 전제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그렇게 해서 반드시 육 개월짜리 이 비원, 비투 비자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 비원, 비투 비자는 대개 이제 십 년, 어, 유효기간에 multiple 비자죠. 어, multiple. 그러니까 multiple이니까 뭐 한 번 단수로 이렇게 들락날락거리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어, 원할 때는 아무 제한사항 없이 들락날락거릴 수 있습니다. 즉, 뭐 미국에 두 달 있다, 카나다에 석 달 있다, 또 알래스카 들어갔다 나왔다, 전혀 비원, 비투 비자를 갖게 되면은, 어, 큰 제약이 없이 미국에서 십 년 내에 자유롭게 출입국이 가능한 비자이기 때문에 삼 개월 비자를 가지고, 어, 삼 개월 무비자로 들어오시는 것보다 반드시 비원, 비투 요건이 있어야 미국에서 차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미국에 들어오셔 가지고 또 준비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은행, 어, 구좌를 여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한국의 은행에서 여행을 위해서 뭐 비자 카드라든지 체크카드를 갖고 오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어, 호텔비를 백 불로 지불을 했다. 그거 같으면 이제, 에, 백 불이면은 여기서 한국에서, 어, 환전으로 하면 천삼백 원이라 치면 십삼만 원이 출금이 돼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결산서를 보시게 되면은 뭐 십사만 원이 이제 십사만 원이 나갈 수도 있고 십사만 오천 원이 나갈 수 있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익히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장기 여행을 하다 보게 되면은 많은 그 이제, 에, 국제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게 이제 신용카드나, 아, 데빗카드를 쓰, 쓰지 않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거기에 따르는, 어, 에이티엠 수수료, 그 다음에 그 지역 은행에서 차지하는 비, 그리고 전신료, 비자에서 뜯어가는 또 fee 등등, 또 한국도 우리 뭐, 어, 국민은행, 국민은행에서 뜯어가는 fee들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요율들이 십 퍼센트 내에서 많으면 십오 퍼센트, 어, 금액에 따라서 다릅니다. 물론 금액이 작으면 fee율이, 요율이 높고요. 금액이 크면 좀 내려가겠지만 통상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뜯겨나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그 엄청난 비용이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은행을 개설을 하셔야 됩니다. 은행을 개설을 하시려면은 주소가 있어야 돼요.
또 은행을 개설하시려면 합법적으로 입국했는지에 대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확한 비원, 비투 비자를 가지고 미국 공항에 입국을 하셔야 되고, 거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입국을 하실 때 에, 요즘에는 이제 전산으로도 조회가 되긴 합니다만은 그, 어, 입국 심사장에서 아이 구십사라고 그래요. 아이 구십사. 이게 이제 한국말로 말하면은 입출입 카드예요. 입출입. 우리도 이제 에, 미-, 어, 뭐 공항에 들어오면은 싹 스캐닝하고 그러면 벌써 전산에 떠가지고, 아, 이 친구가 아, 매달 며칠 날 입국을 했고 또 매달 며칠 날 출국했다는 입출국 기록 관리들이 다 되지만 우리나라에서 무슨 특별한 카드를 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미국에서 그 카드에다가 출국하고 입국한 것들을 스탬프를 찍어갖고 다 줬어요. 요즘에는 전산으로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전산을 통해서, 어, 이민국에 들어가서 신청을 하면은 프린트로도 나올 수가 있고, 또 여러분이 특별하게 그, 어, 엔트리 포인트 있죠. 그, 저, 만약 엘에이로 들어왔다. 그러면 엘에이 입국장에서 심사관이 스탬프를 꽉 찍어주면은 페이퍼로 아이 나인, 아이 구십사를 좀 만들어 달라 하시면은, 어, 날짜 기록하고 아마 찍어줄 겁니다. 아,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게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비자 면제로 오신 분들은 그거게 없죠. 어, 비자 면제로 오신 분들은 자동으로 출입국 관리를 사무소 하고요. 또 사실 없는 게 아니고 내가 꼭 그 페이퍼가 필요하다 그러면 아이 구십사 더블유라고 하는 폼이 있어요. 아이 구십사 waiver. 어, 그러니까 이제 비자 면제로 왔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 구십사 폼하고 나중에 비자하고 한국 여권을 가지고 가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미국 은행을 개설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미국 은행을 개설하는 이유에는 그 가지 두 가지 중요한 목적이 있어요. 음, 첫째는 뭐냐면은 조금 전에 말씀하다가 아, 틀어졌습니다만은 미국에서, 어, 은행에는 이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다니더라도 이제 요즘에는 러시아하고 비자 관계가 끊어졌으니까 안 되고 또 중국도 좀 어렵죠. 이제 그런 이제 특별한 국가를 빼고는 비자하고 마스터가 통용이 되는 전 세계 어느 국가에서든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달러를 쓰면은, 어, 십삼만 원을 빼가서, 어, 빼가야, 어, 이제 십삼만 원 더하기 만 오천 원 정도의 fee를 해서 십사만 오천 원을 내는 게 아니라 십, 백 달러를 쓰면은 그날의 환율에 맞는 십삼만 원만 결제되고, 만약에 또 이제 내일 썼어요. 그럼 내일 또 백 불 썼어. 그래서 내일의 환율이 천이백구십 원이다. 그러면 십이만 구천 원만 은행에서 빼나가는 그런 시스템, 은행 그 시스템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은행 구좌를 열고 그리고 한국에서 일시불로 예를 들어서 만 불, 뭐 천삼백만 원 이체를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에, 세계 각국이나 미국이나 뭐 어디 돌아다니시면서 어, 여행을 하시게 되면은 일체의 비용이 없이, 어, 비용이라는 게 환율 비용이나 이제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overlanding을 하면서 굳이 쓸데없이 그 각각의 나라의 잔돈이 생길 필요도 없고, 또 그리고 어, 불필요한 어, 그 뭡니까 환전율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언제든지 그 나라에 가서 에이티엠 기구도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비자 결제도 할 수도 있고, 필요하면은 그 나라 현금도 자기가 원하는 만큼 소액이든 대, 큰 액수든 뽑아가지고 자기의 씀씀이에 맞춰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필수적인 <laughs> 카드를 미국에서 발행받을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 어, 반드시 은행을 개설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은행을 개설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미국의 자동차를 등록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는 뭐냐 하면은 거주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음. 근데 거주지 확인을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비행기를 타고 제가 지내던 포틀랜드, 오레곤주 포틀랜드에 갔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저한테 말씀, 말씀해 드린 것처럼 거기에 이제 은행에 가서 은행 구좌를 열어요. 그럼 은행 구좌를 하면은 거기에 주소지를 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미국의 주, 뭐 제가 사는 데도 없는데 주소지를 어떻게 구하느냐? 그거는 이제 차츰 말씀드릴게요. 주소지를 해서 은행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은행에 등록되어 있는 주소지를 보고, 어, 미국의 그 면허증이나 모든 차량 처리를 해주는 차량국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는 디엠브이라고 합니다. Division of Motor Vehicle. 그러니까, 아, 차량, 음, 차량국이죠. 말하자면 차량 운송국, 뭐 하여튼 차량국이죠. 거기에서, 어, 우리가 차량 등록을 할 때 우리 그 residency, 나 여기서 살고 있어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 중에 하나가 은행, 에, 구좌에 들어있는 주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스텝이겠죠. 그거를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한국에서 비원, 비투를, 어, 정식 비자를 받았고 미국에 들어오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한국에서 준비할 거는 뭐 그거죠. 뭐 돈하고. 어, 돈도 한꺼번에 가져오실 필요 없어요. 한국에서 무제한 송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 한국 저처럼, 어, 뭐지 그 빌어먹을 인증서, 뭐 인증서만 확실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국제, 에, 전신 환도 송금도 가능하고 하시니까, 아, 그, 그 빌어먹을 인증서 잘 관리하셔가지고 나중에 잘못 그 입력하셔가지고 애, 애, 저처럼 애쓰는 일 없이 잘, 아, 그 관리하신 다음에 그걸 가지고 필요에 따라서 한국에서, 어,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미국으로 전금을 시켜가지고 활-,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어, overlanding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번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갈 길이 멉니다. 오늘 너무 초반에 얘기도 많고 그래서 이쯤에서 단락을 시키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제가 약속했던 하와이 백 달러짜리 여행은 조만간 아, 또 이게 좀 심심해지면 끼어 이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만 작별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주자주 올라오겠습니다. 써니였습니다.